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오는 십일월 십칠일 치러집니다. 올해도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지 않아서 수험생들의 어려움이 가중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모든 수험생들이 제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유의해야 할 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강원도교육청의 강승구 수능 담당 장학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장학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벌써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수능시험의 일정하고요.
네.
강원도와 춘천시 등의 응시 현황 어떻게 되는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수능 시험 전에 고등학교 원격 수업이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수능 다음 날까지 진행이 되고요. 수능 예비 소집일은 수능 전날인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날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십일월 십칠일 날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이고요. 응시 수수료 환불 신청일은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수능 성적 통지표 배부는 십이월 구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올해 수능 수험생 응시는 마-, 작년보다 백팔십구 명이 감소된 만 이천삼백삼십 명이 응시하였고요. 그 강원도는 이제 일반 시험장 사십사 교, 별도 시험장 오 교, 총 사십구 개 시험장 학교가 운영되고 춘천 지역은 총 십이 개 시험장이 있습니다.
네, 올해 도내 마흔네 개 학교에서 시험이 치러지게 되는데요.
네.
차질이 없고 또 안정적으로 수험생들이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준비도 철저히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강원도 내 시험장은 좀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고 특이사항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시월 달에는 그 이제 방역이나 그다음에 시험장에 대한 점검을 이제 총 사 단계에 걸쳐서 진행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그 작년과 대동소이하게 일반 시험장 사십사 교와 그다음 별도 시험장 오 교인 총 사십구 개 시험장 학교가 운영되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특이 상황으로는 작년과는 달리 그 시험 당일 유증상자가 볼 수 있는 시험실을 용어 자체가 별도 시험실이라고 했는데 올해는 분리 시험실이라고 용어가 변경이 되었고요.
네.
어, 제일 이게 큰 변화인 건데 재택 격리 확진자, 이 확진자는 올해는 별도 시험장에서 시험을 응시해야 합니다.
뭐 앞서 말씀해 주신 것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이 여전하기 때문에 이 같은 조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올해도 역시 학교 앞에 응원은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안타깝게도 지금 상황에서는 갑자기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는 이런 이제 추이를 보면, 어, 응원은, 어, 올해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밖에도 뭐 당일 코로나십구 방역이나 안전을 위한 유의사항들이 좀 더 있습니까?
네, 뭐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는 그 칸막이는 없애는 대신에 어, 학생들이 이제 마스크를 벗는 점심시간에 마스크를 이제 벗고, 벗게 되거든요. 식사를 할 때.
네, 네.
그래서 이 교시 시험 종료 후 점심 식사를 위한 개인별, 어, 종이 칸막이를 배부하면 수험생이 직접 이제 설치한 후 자신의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고 함께 모여서 식사하거나 식사 중 타인과 대화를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또한 그 시험장 내 정수기 사용이 작년과 똑같이 금지되니까 음용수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수험생들이 열심히 뭐 개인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겠지만 또 임박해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당일날 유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경우거든요.
네. 네.
이럴 때는 어떻게 좀 대처해야 될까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란 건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모든 수험생이 그 수능 응시 기회를 다 제공하게 되어, 제공합니다. 그래서 재택 치료를 어, 확진자 수험생 같은 경우는 시험 지구별로 마련된 별도 시험장에서 응시를 하고 입원 치료 확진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입원 치료 확진자는 그 지정된 병원 시험장, 강원도에서는 이제 원주의료원과 강릉의료원 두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서 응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방금 전에 말씀하신 수능 당일 유증상 학생은 어, 이 차 체온 측정 장소에서 증상을 재확, 재확인하고 유증상이 지속될 경우 동의서를 작성한 다음에 일반 시험장 내에 그 분리시험실이 다 마련되어 있거든요. 거기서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밖에도 요즘에는 뭐 수험생들도 그 스마트워치를 많이 활용을 하던데요.
네.
시험 당일날은 반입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 밖에도 뭐 반입이 가능한 물품 또 금지 물품들도 있더라고요.
네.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되나요?
아, 모든 수험생들은 당일날 이제 수험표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고, 어, 필요하면 여분 마스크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어, 반면에 이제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은 시험장에 가지고 올 수 없는 물품으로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등 스마트 기기, 전자사전, 엠피쓰리 플레이어, 태블릿 피씨, 그리고 엘시디, 엘이디 등 전자식 화면이 표시가 있는 시계가 있습니다. 이것도 포함하고, 그다음에 전자담배, 블루투스 통신 기능이 있는 이어폰 등 모든 전자기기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은 시험 시간 및 쉬는 시간 불문하고 적발 시에 부정행위로 처리되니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시험장에 가지고 오지 말아야겠습니다.
아, 네. 네. 여러 가지 유의사항을 매해 알려주시지만 또 애석하게도 매해 부정행위들도 <laughs> 발생이 되잖아요.
네. 네네.
네. 특히 뭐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답안지를 제 시간이 아닌 시간에 작성하거나 할 경우에도 부정행위로 간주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수험생들이 좀 유의해야 할 부정행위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수험생이 주의해야 될 그 어떤 부정행위의 가장 이제 많은 부정행위로 매년 적발되는 건 방금 말씀드렸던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을 반입하여서 그래서 이제 부정행위로 이제 적발되는 행위가 가장 많고요.
네.
방금 말씀하신 어떤 이제 사 교시 탐구 영역의 경우는 선택 과목 시간별로 해당 선택 과목이 아닌 본인의 다른 선택 과목의 문제지를 보거나 동시에 본인이 선택한 두 과목의 문제지가 있는 경우 문제지를 보는 행위, 이런 거는 부정행위가 되고요.
아,
또한 그 응시 과목의 시험 종료령이 울린 후에도 계속해서 종료된 과목의 답안을 작성하거나 수정하는 행위도 부정행위로 처리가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부정행위 처리가 된다고 하면 점수를 아예 받을 수 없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날 그 이후로의 모든 그 전의 시험에 대한 것들은 다 무효 처리가 됩니다. 네.
아, 절대 내 시험 시간에 답안지 작성하는 것들도 유의해야 될 것 같고, 가져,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안 가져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가급적보다는 네, 가져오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네.
불가피하게 만약에 가져온 경우에는 그 일 교시 시작 전, 일 교시, 네, 수거할 때 그때 반드시 제출해 하셔야 되겠습니다.
수거하실 때. 알겠습니다. 꼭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상 근데 뭐 수능 시험을 다 보고 나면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작이 되는 시점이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뭐 십이월 구일 날 성적표가 통지가 되죠.
네.
네, 그 이후부터가 더 중요한 시기일 것 같은데요.
네.
본격적인 대입 진학을 위한 전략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어떠한 것들을 좀 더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이제 수능 전과 수능 이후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수능 전에는 지금 얼마 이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지만 어쨌든 수능이라는 거는 어, 여덟 시 십 분에 입실해서 어, 총 이제 네, 사 교시를 응시한 경우는 이제 네 시 사십칠 분 정도에 종료가 되는 장시간 집중을 요구하는 것이므로 수험생들이 이제 본인의 이제 바이오리듬 같은 생체 리듬을 수능 시간에 맞춰서 어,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수능 전까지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서 수능 당일 정상적인 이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익숙한 교재로 취약단원의 기본 개념을 잘 다져서 이제 수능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수능 이후에는 이제 해당 그 대학별로 전형이 있습니다. 그런 입학 전형에 맞춰서 본인들의 면접이나 그런 면접에 대한 준비를 사전에 많이 준비하고 난 후에 거기에 시험 이제 전형에 맞춰서 어, 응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이 막바지 단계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지치지 않고 또 위축되지 않아야 하는 것도 중요한 음. 상황일 것 같은데요.
네.
수험생들을 위한 응원의 한마디를 마무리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방역에 있어서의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정말 많이 힘드시겠지만 어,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고 어, 밀집, 밀집하고 밀접된 이런 공간에서 있는 부분을 조금은 어, 피해 주시면 감사해, 감사하겠습니다. 그 강원도교육청은 우선 철저한 방역 관리로 안전하고 안정적인 시험 환경을 조성하여 수험생들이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펼쳐서 더 높은 성적이 나오기를 항상 응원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모든 수험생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달려온 만큼 이번 수능 시험에서 모두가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